사랑해요. 맛. 언니 저 며칠 전에 좋아하던 남자애한테 차였어요. 연락해도 잘 받아주고 연락 잘 보고 연락 많이 해서 좋아하게 돼서 고백했는데 그냥 친구로 지내재요. 유유유유유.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요? 다른 남자를 만나고 술을 왕창 드시면 돼요. 저도 요새 남자 없는 그 평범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남자 없는 게. 민자여서 술 못 마셔요. 크크크 술 마시면 큰일. 민자면 아직 남자 만날 그건 많으니까 그 남자한테 그러지 않아도 돼. 네 나이에 그런 거 아니겠니? 언니 피부관리 어떻게 해요? 저는 술 먹고 화장을 다 지우고 세수하고 수분크림을 왕창 바르고 자요. 근데 화장 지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언니 코가 너무너무 낮아서 코 수술하고 싶은데 코 수술하는 거 추천해요? 뭐든지 저는 성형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자기 얼굴에 자신감이 없으면은 좀 그늘지게 되잖아. 그래서 나 성형 다 해서 나는 지금 너무 당당한 여자로 살고 있잖아요.
제 몸값은 오천만 원짜리예요.
언니 풍자 언니랑 합방은 안 하나요? 두 분 케미가 너무 재밌던데요. 이게 풍자 언니가 바쁘고 우미랑 맨날 노느라 우리 시간이 안 맞아. 부럽다. 나도 쎄히처럼 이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줌마 유 돼서 복박에 우울증 걸려요. 옛날에는 그냥 카트하는 게 꿈이었는데 지금은 예쁜 아줌마 되는 게 꿈이에요. 언니도 예쁜 아줌마겠죠. 언니 너무 이뻐. 이민정 플러스 린 닮음. 어, 저 요새 한시민 밀고 있는데요. 나 그냥 미스백. 참고 참고 또 참지. 언니 트젠 언니들 중에 언니 기준에서 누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요? 아니, 내가 제일 이쁘긴 하지. 뭐 지들이 암만 이쁘다 그래봤자 미인대 나갔다 오고 나서만 알아라 그래. 진짜. 나 빈말이고 나말이고 그냥 언니 진짜 너무 이뻐요. 빈말 아니고 진심으로 언니가 제일 이뻐. 웃는 것도 이쁘고 너무 사랑스러워. 사랑스러운 건 맞는 것 같아. 지랄하지 마라. 나도 너랑 놀아야겠다. 여보세요?
문 잠글 나 집이야. 문 안 잠가도 돼. 문을 왜 잠궈?
아니 나 무서워서.
안 갈 거야.
아니 요즘 흉흉하니까.
어, 나 바꿔야 되나 봐. 나 지금 그것 때문에.
얘 너 어제 고백받았다는 소리가 있던데?
응, 가방 받았다.
얘 시청자들한테 뻥 좀 치지 마. 원래 남자친구인데 왜 자꾸 뻥을. 어머 방송 중에 내가 무슨 실수를 한 거야.
씨발년이 지랄 다 하고 그래! 한 대 쳐넘어가지고 할 것도 아니고 개같은 년 진짜.
너네 호빠간 거 다 알아 이 씨발년들아.